날이 추워지고 있습니다. 취약계층은 여름보다 겨울나기가 더 어려운데요. 경기도가 도움이 절박한 빈곤계층을 직접 찾아 생계비를 지원합니다. 이상범기자입니다.
어린 시절 학대로 부모 곁을 떠난 김민교 씨. 열 평 남짓한 월세 삼십만 원짜리 단칸방에 홀로 삽니다. 공익근무요원으로 군 복무를 하게 되면서 제대로 된 돈벌이를 하지 못해 최근 생활고를 겪고 있습니다.
공익근무요원을 하면서 이십만 원채 안 되는 돈도 받고 그걸로 이제 겨울을 나다 보니까 뭐 난방비고 뭐 생활비고 그러다 보니까 생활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
도움이 절박한 빈곤계층을 돕기 위해 경기도가 나섰습니다. 최근 육 개월간 사회보험료를 체납하거나 단전 단수 가구, 실직 등으로 생계가 곤란한 가구입니다. 이들에겐 기존 복지 서비스와 함께 사 인 기준 최대 백십삼만 원까지 지원합니다.
내년 이월 말까지 복지 사각지대에 처해 있는 취약계층을 발굴해서 최저 삼 개월에서 최대 육 개월까지 피복비, 생계비, 의료비를 지원해서 따뜻하고 안정된 겨울철을 나도록 저희가 도와줄 계획입니다.
도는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하기 위해 경찰청, 한전과 연계하는 한편 빅데이터를 활용할 방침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브이 이상범입니다.